프랑스 대 나이지리아. 사실 16강 진출을 확정지은 프랑스 대 나이지리아.
와.
자, 나이지리아 다시 한번 홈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연장전이요. 아.
자, 정신 못 차립니다. 정신 못 차립니다. 정신 또 못 차려요. 자, 다섯 번째 경기. 프랑스 대 나이지리아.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요.
16강은 거의 다음 주지. 화장실 한번 갔다 와. 자, 계속해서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프랑스가 좀 많이 죽었네요? 예. 스웨덴 참가자 구했습니다. 자, 디아비, 툴랑랑, 그리고 클레르 선수가 섰는데 아직까지는 뭐 교체는 없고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나이지리아의 모제스, 에메니크, 마르티스 이 세 명의 선수가 섰기 때문에 나이지리아는 필히 이 경기를 좀 다득점을 해서 잡아가지고 16강 진출에 그 원동력이 되는 경기로 좀 잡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현재 추천수 7067개고요. 자, 일단은 디아비 선수가 자, 이번에도 514 포메이션을 들고 나온 프랑스입니다. 자, 아직 경기 시작 준비가 안 됐고요. 1시 46분입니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B조 마지막 경기는 아니고요. 다섯 번째 경기 계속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기 점점 재밌어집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어떻게 worldcup 재밌으십니까? 예? 자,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됐고요. 자, 망갈라가 다시 나왔습니다. 어떻게 좀 괜찮으신가요? 그렇죠. 항상 이제 또 뭐 이렇게, 제가 게임을 잘하지 못해서, 이렇게 잘하신 분을 초청해서, 일단은, 내일부터는 진짜 전설이 막 400점도 나오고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내일 또, 재밌는 경기가 또 이어질 것 같고, 오늘 경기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뭐 겨울방학 때는 유로, 이제 미리 보는 유로에서, 그때는 상품을 컴퓨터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때는 좀 많이 크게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전문 해설위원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예, 얘랑 하니까 너무 몰라. 재밌는데 너무 몰라. 일단 얘랑 같이 하고, 자, 완료됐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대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대 프랑스. 타운파크에서 펼쳐지는 프랑스 대 나이지리아 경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9시부터 방송해서 9시 반부터 바로 갈 것 같아요. 예, 내일은 2002 전설도 까야 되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그리고 프랑스의 선수들이 한두 명씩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아주 기대가 큰데요. 쟁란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브리 시세를 계속 고용하는 이유는 선제골을 넣었었고, 정경기에 선제골을 넣었었고, 계속 굉장히 체감이 좀 가벼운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예, 체감이 가볍고, 사실 슛 기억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사실 슛 기억이 많이 없으려면 D를 통 누르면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해보셨습니까?
뒤를 통 누르면 요즘 엔진은 안 들어가죠, 골이.
아, 그렇습니까? 근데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전 안 들어가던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4-1-1-3 전형을 나오고 있는 마르틴스, 에메니크, 모제스가 3명 다 쓴 나이지리아 프랑스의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휘슬이 울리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자, 잠시만요. 자, 중계방송 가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경기 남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바로 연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오늘 A조, B조 경기 중에 어떤 경기가 가장 재밌으셨습니까?
예. 저는 아까 드록바 나온 그 경기 재밌었습니다.
아, 나이지리아 대 그 코트디부아르요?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도 그 경기가 가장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벤제마 앞쪽으로 리베리.
아, 리베리 빠릅니다.
어우, 자, 그러나 암브로세가 잘 막아섰습니다.
아,
아, 자, 하지만 이런, 아, 또 들어오거든요, 프랑스!
시세. 벤제마!
아!
바로 찹니다.
프랑스는 팀도 뭐, 좋지만 잘해요, 일단. 오!
와!
야! 이거 나리 세리머니 아닙니까?
기가 막힌 세레머니! 와!
야! 아, 골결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여기서 백 슛을 하고 잡았을 때 ZD. 예, 프랑스 잘하네요.
와.
예, 그렇습니다.
확실히 잘합니다.
나이지리아가 탈락하면 좀 안타까울 것 같은데, 사실 아프리카의 나라에서 지금 또 올라간 팀이 있지 않습니까? 스포하면 안 되고요. 자, 마르틴스 앞쪽으로 살짝 찍어준 볼, 에메니크 중앙에서 디아비가 잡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드메 대신에 디아비가 나왔는데, 디아비 선수 하면 사실 전설의 포켓몬 뮤보다 보기 힘들다 뭐 이렇게 해서 펼쳐져 시세.
아, 와.
야, 정말 잘합니다.
시세 오늘 미쳤습니다.
시세.
와.
야, 슛도 좋고 바로 때리고 슛 기억 없이.
와.
야, 프랑스가 우승 후보로 가둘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눈 뜰 수 없습니다.
네.
와.
<clears throat> 자, 2대0으로 앞서갑니다. 2대0으로 앞서가는 프랑스, 그리고 나이지리아는 약간 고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이지리아는 여기서 지면 이제 경기가 이제 끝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 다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또 엔진이 바뀌고 골키퍼가 하향됐기 때문에 끝까지 경기를 모르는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릅니다, 아직.
네. 자, 디아비 계속해서 맹공을 펼치고 있는 프랑스, 그리고 그거를 힘들게 계속 받아치고 있는 나이지리아.
벤제마 또 왔어요.
벤제마 또 백슛 한번 쳐주고요. 옆쪽으로 제가 봤을 때 좀 패드를 쓰시는 것 같습니다.
약간 그렇습니다.
네. 자, 타이어 중앙에서 오데민기.
오데민기.
자, 앞쪽에 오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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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닉 모제스.
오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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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닉? 아,
자, 컨지 섰습니다. 자, 그러나 팀이 지금 너무 좋고 압박도 너무 좋거든요. 자, 그루캡.
자, 지브릴 시세.
시세 지금 평점이 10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대로만 간다면 평점 8점 이상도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중앙에서 소강 상태. 자, 바피 한번 쳐주고요. 자, 하지만 패스가 고르지 못했습니다.
그루킵?
중앙에서 다시 한번 타이어. 중거리가 좀 되는 선수죠. 때려볼만 합니다. 모제스. 아, 패스가 너무 급했습니다.
아, 신중합니다.
자, 오구대 개인기 한번 부려보고 중앙에서 다시 한번 끊어내봅니다. 벤제마 잡으면서 그루키프에게.
그루킵?
그루킵?
그루킵!
그루킵?
그루킵!
그루킵.
크로스! 그루킵?
살짝 찍어준 볼 중앙에서 에케질레가 잘 빼냈습니다. 자, 아무래도 두 골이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도 좀 긴장이 풀어지는 그런 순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오구대 앞쪽으로 에메니크에게 다시 한번 리턴 패스 오구대, 그리고 모제스 사이드 쪽으로 빼줍니다.
에메닉.
자, 오늘 모제스가 그래도 첫 번째 코트디부아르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모습이죠.
살짝 찍어주고 크로스!
때려. 아!
슛!
아! 크로스 좋았다.
아직도 슛! 와! 이거 안타깝습니다.
정말, 네, 정말 잘했는데, 아, 요리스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실축에서도 요리스는 지금 거의 뭐 프랑스의 노이어다, 프랑스의 야신이다, 이런 얘기까지 듣고 있거든요.
와, 프랑스의 야신.
그렇습니다. 그의 선배 바르테즈는 프랑스 골키퍼 중에 나를 뒤 이을 만한 선수가 나왔다, 이렇게 극찬을 했어요.
와, 극찬까지 했습니까?
네. 자, 아지즈 앞쪽으로 나이지리아의 공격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에메닉? 자, 오데맹기.
아비달 그리고 디아비. 하지만 프랑스는 지금 두 골을 가져갔기 때문에 나이지리아의 공격력이 활발하다 하더라도 골을 넣지 못하면 프랑스는 마음의 안정을 계속 후반까지 가져가고 그는 프랑스의 경기 승리를 끝나기 때문에 3승을 가져가서 그냥 아주 유연하게 16강으로 진출하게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네. 자, 2대0으로 앞서가는 프랑스, 정말 멋진 골 두 골이 나왔습니다. 벤제마와 지브릴 시세의 골로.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지금 벤제마가 3골이기 때문에 월드컵 득점왕을 받을 수 있어요.
와, 밀러 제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리베리 뒤쪽으로 살짝 빼준 볼 아비달에게. 자, 아비달, 아비달.
와, 아비달. 디아비.
다시 한번 디아비. 자, 리베리가 잡습니다.
리베리.
아, 중앙에서 암브로세가 한 번은 좀 몸을 대봤어요. 예. 자, 리베리의 아쉬운 드리블이었습니다. 자, 모제스, 모제스.
이거 바로 슛 때리나요?
아, 네. 자, 이거 크로스가 너무 급했고 사실은 좀 원리 크로스를 쓰려고 했는데 침투하는 선수도 없었을 뿐더러 예, 패스가 좀 너무 급했습니다. 지금 나이지리아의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크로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카리 사냐. 자, 앞쪽으로 디아비에게 옆쪽으로 다시 한번 빼줬습니다. 프랑크 리베리.
리베리.
사실 뭐 프랑크 리베리를 프랑크 소시지라고 옛날에 막 놀리고 웃고 했는데 그때 참 개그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시세한테 길게 찔러줍니다.
네. 자, 시세. 어우, 근데 지금 백 샷을 정말 아주 유연하게 잘 쓰는 선수입니다. 자, 바카리 사냐 옆쪽으로 그루키프. 하지만 중앙에서 마르틴스가 빼내고 다시 한번 디아비. 아, 패스 미스죠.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직 시간은 63분 상황. 자, 마르틴스 달려봅니다. 살짝 찍어주고 망갈라.
방말라, 아.
망갈라의 몸싸움은 에메니카 이겨내지 못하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세밀한 패스가 나이지리아를 살릴 텐데, 자, 계속 경기 이어지고, 아닙니다. 자, 나이지리아의 드로우인.
자, 오데맹기.
오데민기, 오구대. 자, 이렇게 되면 코트디부아르 대 한국에서 이기는 팀이 16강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gamworldcup 정말 손에 땀을 쥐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마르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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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멋진 모습의 나이지리아. 그리고 그 경기를 아주 여유.
지고 있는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오, 패스 좋았습니다. 타이워! 아! 자, 좀 안타깝습니다. 자, 하지만 프랑스는 계속해서 역습을 가만히 두지 않고 있습니다. 지브리, 시세, 디아비, 디아비.
디아비,
자, 찔렀어요. 리베리 빠릅니다. 리베리, 리베리, 리베리 개인기.
리베리.
일단 잡으면 C 개인기. 리베리 앞쪽으로 디아비. 자, 하지만 패스가 너무 급했습니다. 자, 77분 상황. 모제스 그리고 망갈라. 자, 여기서 나이지리아는 빨리 빨리 따라가는 골을 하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10분당 한 골만 넣어도 충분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경기를 비기면은 사실상 좀 힘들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또 경우의 수가 나머지 두 팀이 비기면 또 모르기 때문에. 자, 맥세스가 잡으면서 프랑스의 골문은 뚫리지 않습니다. 아, 저 프랑스의 단단한 벽이 나이지리아를 막고 있습니다. 지브리 시세가 이번 월드컵에서 확실하게 뽐을 내고 있네요. 벤제마, 리베리, 리베리 옆쪽으로 살짝 빼준 거예요.
리베리? 리베리.
에릭 아비달, 아비달.
아비달? 아비달?
자, 아비달 선수가 귀속이란 얘기가 많은데 이번 월드컵에서 그걸 풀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오데민기. 자, 모지스 90분 상황. 이제 끝까지 최선. 아, 개인기 부려보다가 아비달에게 터치를 당했습니다. 자, 마지막 나이지리아 드로인이 되면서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오구대.
자, 오구대.
아, 아비달한테 또 막힙니다.
자, 아, 끊깁니까?
아, 끊겼습니다.
<coughs> 자, 경기 2대 0으로 프랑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자, 일단 채팅창 좀 올려보고요. 자, 두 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프랑스가 일단은 2대 0으로 이기면서 프랑스는 3승을 하고 득실은
아, 이러면은 프랑스는 확정이죠?
네, 원래 확정이었죠. 예, 자, 승점이 9점이 되고요. 자, 나이지리아는 1승
1무 2패.
그렇죠. 1무 2패가 되면서 득실이 마이너스 3점이 되고 승점은 그대로입니다.